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좀 보는 채널 타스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바로 부정적이면 멋있을 것 같죠? 입니다. 친한 동생들에게 해줄 만한 이야기를 골라보자는 생각에서 이 주제를 골라봤습니다. 저는 약간 태생적으로 좀 꼬장꼬장한 기질이 있고 또 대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친하게 지내는 동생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존댓말로 하는 컨텐츠가 아니라 친한 동생에게 이야기해주듯 하는 형식을 해보는 건 어떨까 싶었습니다. 마침 제가 자주 보는 채널 중에 호주노예 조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 채널이 반말로 이야기를 하는데 의외로 거부감도 안 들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영상에서는 친한 동생한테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반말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사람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 내가 우연히 어떤 사람을 알게 되었어. 편의상 A라고 할게. 이 사람은 좀 불쌍한 사람이야. 집안이 가난했고 공부라도 잘해보려고 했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성적이 잘 안 나왔어. 대인관계도 원만하지 못해서 친구한테 배신도 몇 번 당했다고 하더라고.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도 진정으로 A를 믿어준 적이 없었다네. 항상 무능한 사람 취급을 받은 거지. 다행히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연애는 했는데 거참 그 사람하고까지 안 좋게 헤어졌대. 이제 A는 사람이 좀 변했더라고. 자기 인생이 늘 실패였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다고 그러더라. 어차피 다 안 될 거 시도해볼 필요도 없다. 노력할 필요도 없다. 뭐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지내더라. 남들은 다 행복한데 자기는 절대 행복해질 수도 없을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 가슴 아프더라. 근데 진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니까 내가 A한테서 뭔가 좀 특이한 걸 발견했어. A가 자기 비하적인 말을 하면서도 그나마 자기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긴 하더라고. 근데 그게 내 눈에는 좀 이상한 방식이더라. 뭔가 자기가 진짜 현실을 깨달았다고 생각하더라고. 주변 녀석들은 모르지만 사실 현실은 이렇단다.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지. 그리고 가끔씩 자기를 어떤 비극 속의 주인공처럼 여기더라고. 열심히 착하게 살면서 복을 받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 현실은 동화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말이지. 생각해보면 부정적인 사람들 중에 몇몇은 그 부정적 태도 자체를 어떤 우월감을 느끼기 위한 수단으로 삼기도 하더라고. 원래 남들이 못 보는 잘못을 지적하면 좀 똑똑해 보이잖아. 그리고 이게 참 true real 현실이다. 이 우매한 것들아. 이런 생각도 하고 <laughs> 물론 이렇게 적나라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어. 그렇지만 종종 자기 비하적인 태도를 벗어나기 위해서 우월감을 추구하는 사람은 있더라고. 그래도 난 이 세계의 현실을 알고 있다! 뭐 이런 거지. 남들은 잘 모르지만 이 세상은 몇몇 사람의 음모로 돌아가고 있어. 열심히 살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건 인생의 허무함을 모르고 하는 말이야.
현실을 모르는 유치한 녀석들이나 긍정 긍정을 외치는 것이야. 삶은 원래 고통의 연속이고 나는 벗어날 수 없는 덫에 빠진 거야. 전부 다 같은 맥락에서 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해. 물론 부정적인 생각이나 태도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 현실을 바라보지 않는 부정이 문제인 거지. 현실성이 없는 부정은 멋있지도 않고 사실 과대망상에 빠진 사람처럼 보이거든. 예를 들어서 A가 진짜 현실을 바라봤다고 해보자고. A가 그동안 큰 성과를 못 낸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거든. 지금까지 실패를 겪은 게 A가 글러먹은 사람이라는 증거일 수도 있어. 근데 반대로 성공을 위한 시행착오일 수도 있는 거거든. 심지어 앞으로 선택에 따라 그냥 실패일지 시행착오일지가 결정되는 문제일 수도 있어. 이건 누구도 모르는 거야. 입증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선택하고 행동해야지만 알 수 있는 거야. 자기 상황을 부정적으로 보더라도 현실을 직시한다면 뭔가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해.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란 말이 있어. 살아가다 보면 원래 선택을 끊임없이 해야 한다는 이야기인데 나는 이 선택이란 것이 행동의 선택뿐만 아니라 생각의 선택도 있다고 생각해. 사실 우리가 가진 생각 중에 입증할 수 없는 것들이 꽤 많아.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을 일반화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남들이 주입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난 어린 시절에 남들이 쉽게 배우는 것들도 꽤 힘들게 배울 수 있었거든. 이게 내가 앞으로도 공부를 못할 거라는 증거일 수도 있지만 그냥 이번만 그럴 수도 있는 거거든. 나도 공부하면 나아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건 사실 내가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거야. 또 이런 예도 있을 수 있겠지. 내가 대학생 때 어떤 선배가 자기가 취업 컨설팅을 한다면서 나 같은 놈은 평생 취업 못할 거라고 말했거든. 근데 시간이 흘러보니 난 그냥 세무사가 되어 있더라고. 남들이 아무리 전문가라도 내가 나 자신의 가능성을 믿는 건 사실 그냥 선택일 뿐이란 이야기야. 입증하거나 전문가의 의견 혹은 타인의 의견을 들어야만 꼭 나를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란 거지. 뭔가 많이 돌아왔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부정적이어도 괜찮아. 근데 현실성을 잃거나 자기 연민에 빠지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만약에 네가 어떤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면 과연 그럴까라는 의문을 꼭 가져보도록 해. 그리고 종종 입증할 수 없어서 믿어야만 하는 순간도 있다는 건 잊지 말아줘. 자기 자신을 믿어라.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야. 그냥 입증할 수 없는 게 있고 그 순간에 선택하는 것이 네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기도 한다는 그런 이야기야. 어, 미안. 이야기가 좀 길어졌네. 좀 두서없이 풀어낸 것 같긴 한데 혹시나 정리가 잘 안 될까봐 블로그에도 글을 적어놨어. 혹시 좀 더 잘 정리된 내용을 보고 싶으면 블로그 링크 걸어놨으니까 한번 봐줘.